그 저, 저도 그걸 봤거든요. 육아 난이도 최상인 아이돌.
다섯 살 이엔이, 이엔이 다섯 명, 이엔이 다섯 명으로 할게요.
장난감 사다가 패스.
제가 자주 듣던 말이었어요. 엄마는 집 갈 테니까 너 거기 있어.
<laughs> 고집빵.
특이점이 있다면? 특이점이요.
좀 뭔가 많았을 것 같은데.
엄청 일찍 자고 엄청 일찍 일어났어요. 저녁 일곱 시에 자서 새벽 네 시에 일어났어요. 그래서 <laughs> 그래서 어머니가 굉장히 힘들어하셨습니다.
되게 일찍 일어난다.
<laughs> 밥?
밥은 언제 먹어?
일어나서 그냥 냉장고 열어. 먹을 거 있으면 그냥 먹고. 깨워가지고 엄마를 엄마 나 일어났어.
몇 살 때?
원래 싸우면서 크는 거예요. 나도 우리 형이랑 엄청 많이 싸웠거든.
그쵸.
우리 형이랑 막, 막 청소기 부수고 화분 부수고 그래가지고.
화분을 부쉈다고?
어.
야, 엄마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어?
청소기로 막 싸우고 그랬어. 청소기로 막 때렸어.
그걸 왜 때렸는데?
그냥
그걸 왜, 그걸 왜 때렸어, 형을?
그냥 부서져가지고 막 싸우고 막 그랬어.
엄마를 왜 때렸어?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원래 싸우면서 크는 건 지금은 뭐 싸우지도 않고.
뭐 에피소드 같은 게 있나?
에피소드 제가 이제 아빠한테 이제 저는 어떻게 나왔냐 이렇게 아빠한테 여쭤봤는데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.
응. 다리 밑에서 주웠다고?
<laughs> 내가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고? 충격받아고 집을 나가버 집을 나가버렸어.
그 나중에 봤어? 집에 나갔다고?
이게 몇 살이었어 정확히?
그거 몇 살?
그게 일곱 살.
이야.
진짜 엄마 아빠는 어디 있는 거지? <laughs> 하고 찾으러 집을 나갔어.
우와.
그래가지고 아빠한테 혼났지.
그 나이 때 용기를 내서 이렇게 집에 나가는 게 진짜 대단하다.
대단해.
나였으면 절대 못 나가.
정말 말 안 들었어. <laughs> 정인이는 여기 있어. 엄마는 갈 거야. 아, 이거 정말 제가 어렸을 때 자주 듣던 말이었어요. 예전에 마트에서 갖고 싶은 장난감이 있었는데 제가 막 사달라고 막 떼를 썼어요. 마트에서. 엄마가 마지막으로 한 말이 너는 여기 있어. 엄마는 갈 거야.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그래서 집 가셨어요. 제가 끝까지 안 따라왔다 하더라고요. <laughs> 끝까지 안 따라와가지고 아빠가 결국 데리러 왔었어요. <laughs> 그 자리에 계속 저는 그대로 가만히 있었다 하더라고요. 그 정도로 말을 안 들었습니다. 고집이 엄청 셌어요. 약간 밖에서는 착한 아이, 집 들어가면은 악마 그 자체였어요. <laughs> 고집빵. 맞아요. 똥, 똥꼬집이죠. 예. <laughs> 그쵸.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, 제가. 어릴 때부터 줏대 있다고요? 이건 줏대 있다기보다는 고집이 센 거죠. <laughs> 자신이 기억하고 있는 가장 어린 시절의 기억은?
아, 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랑 같이 이제 놀이터를 놀러 가고 있었는데 어, 그날따라 도로에 차가 없는 거예요. 난 이 도로를 한번 걸어보고 싶어 하면서 걸어다니다가 아버지가 위험하다고 혼났습니다.
네.
<laughs> 잡아 끌고 왔어요.
네, 어렸을 때 모습이랑 잘 이게 되네. 이게 매치가 잘 되네.
아, 이거 점 뺀 흉터요? 그죠? 이거 점 뺀 흉터인데 어? 왜 이렇게 잘 보이지? 아이고, 이렇게 잘 보이지? 오늘따라 여기 점이 어떻게 생겼냐면은 어떻게 생겼더라? 어린이집, 어린이집에서 친구랑 장난치다가 장난감에 여기가 긁힌 거예요. 근데 이제 제가 워낙 밖에서 많이 놀다 보니까 이게 햇빛에 계속 노출되면서 이 흉터가 점이 돼버려가지고 여기에 점이 이렇게 남게 됐었어요. 네, 정말 말 안 들었죠? 육아 난이도 최상 양정인이었습니다.
어릴 때 기억나는 일? 예전에 엄마가 알려준, 엄마가 알려줬었는데 동생이 태어나고 나서 그 약간 애정결핍증 같은 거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 약간 동생 되게 질투 많이 했다고, 동생 태어났을 때. <laughs> 어떻게 보면 제가 막내였는데 동생이 태어난 거잖아요. 그래가지고 되게 동생 질투 많이 했었다고 제가 그랬다 하더라고요. 뭐 그럴 수 있지.